안녕하세요. 다육이로 마음을 다스리는 꽃길금다육 인사드립니다. 자, 요 아이는 마릴린인데, 이제 이 아이가 이제 적심해서 이제 좀 활착을 하였는지, 그동안은 <laughs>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자구들은 몇 번 보여드렸고, 이 아이는 이제 활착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립니다. 마릴린 금입니다. 자, 오늘 요 마릴린 금 감상하시고 지금부터 판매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요 2번 이 아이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이 마리아 제가 작년에 거하게 주고 샀다는, 그렇지만 제가 이 아이를 너무 예쁜 마리아이기 때문에 너무 제 마음에 너무 예쁘기 때문에 저는 이 아이는 계속 번식하려고 합니다. 그 자구 지난번 3개 중에 여기 2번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. 2개는 가져가시고, 자, 2번 한번 뭐 금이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. 왜 모주 좋은 아이를 사야 되냐면 된다고 하시는데, 보니까 역시 몰겐이나 모든 것이 보니까 금 좋은 아이들이 자구들도 금이 잘 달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2번 이 아이 사이즈는, 자, 이 아이 사이즈는 뭐 약 7.5cm, 뭐 거의 8cm에 가까운 아이고, 지난번 요 자구 하나 남은 아이 오늘 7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349번 오늘은 지금부터 다 2종을 오늘 판매합니다. 자, 요 아이는 레인보우 철화금입니다. 자, 3반 형식의 지금 금이 이렇게 잘 들어있는데, 물을 좀 듬뿍 주었더니 약간 물들었던 게 조금 빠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3반으로 이렇게 잎장이 또 엮임이 이렇게 잘 엮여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 또 가을에 물들면 레인보우처럼 여러가지 빛깔이 도는 좀 특이합니다. 그래, 금이 그동안 보면 물들기 뭐 핑크나 복륜으로 들지만 또 이 아이처럼 이렇게 여러가지 빛을 또 바라는 아이는 레인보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볼 때는, 자, 이 아이 엮임 사이즈는 5cm고요. 가로 사이즈는 6cm입니다. 그래서 레인보우 지금은 물이 조금 빠진 상태지만 가을에 물든 거 보시면 또 여러분들 뿅 하고 가실 것 같습니다. 요 세트랑 같이 나갈 아이는, 자, 아우 너무 예쁩니다. 오늘 이 아이 사이즈는 뭐 거의 13cm고, 자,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. 자, 요렇게 오늘 레인보우랑 이렇게 마리아 생얼 요렇게 한 세트가 오늘 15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와, 정말 금이, 야, 진짜 너무 너무 화려하고 너무 예쁩니다. 자, 청수도 이렇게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이렇게 마리아 백복륜금이고 금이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. 오늘 349번 이렇게 한 세트에 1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350번 경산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경산 마리아인데 지금 이 아이는 사이즈가 약 7.5cm고요. 금도 지금 뭐 거의 이렇게 이 정도면 뭐 거의 잘 이렇게 최상급의 아이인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살짝 뭐 있지만 요 옆에는 또 금이 잘 들었기 때문에 이 아이는 요 적심하면 또 예쁜 아이들 자구 많이 달고 금이 좋은 아이들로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이 아이 오늘 사이즈는 자 8cm고, 다음은 351번. 자, 351번은 마리아 복륜금이랑 엘콘 철화 요렇게 한 세트로. 야, 오늘 마리아들이 왜 이렇게 예쁜지 제 눈에만 그렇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예쁩니다. 자, 351번 마리아 백복륜금이고요. 자, 복륜이 지금 전체 잎장도 지금 하얗게 펄감이 돌고 복륜이 지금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 사이즈는 뭐 약 13cm이고요. 자, 오늘 얘랑 여기 엘콘 철화 요렇게 한 모듬, 자, 한 모듬이고 이 아이는 사이즈가 약 엮임 사이즈가 6cm입니다. 자, 긴 쪽 사이즈는 뭐 8cm이고 오늘 351번 이 아이 한 세트. <laughs> 제가 오늘 또 여러분들 추석 쉬고 하신다고 그동안 또 고향에 못 가신 분들 시골 다녀오시고 한다고 아마도 경비 많이 쓰셨지 싶은데, 그래서 제가 조금 저렴하게 오늘 드리니 요럴 때 얼른 잡으셔야 합니다. 자, 요 아이도 오늘 한 모듬, 두 모듬에 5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다음은 352번. 자, 이 아이도 한번 보시면 제가 그동안 이 철화 종자가 많다고 좀 많이 있다고 했는데, 자, 오늘도 이 아이 한번 보십시오. 어떻게 보면 뭐 꽃눈이라 해야 될 정도의 그림빌입니다. 요 아이랑, 자, 요 아이 오늘 두 개 한 모듬 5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352번. 자, 엘콘 대형종 철화이고, 자, 요 아이 사이즈가 약 10cm입니다. 자, 마리아 백복륜금인데, 와, 아이들이 어쩌면 이렇게 마리아들도 그렇고 금이 너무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. 자, 이 아이 사이즈는 약 11cm 뭐 넘습니다. 오늘 요렇게 2종 한 모듬, 352번 2종 한 모듬 5만원에 판매합니다. 353번. 자, 이 아이도 마리아 철화 대형종이고, 자, 자, 요 아이랑 이 옆에 아이는 블루 서프라이즈 금 오늘 요렇게 저렴, 요렇게 두 세트가 이 종이 오늘 5만원에 판매합니다. 353번. 자, 이 아이 사이즈는 뭐 거의 와 13, 14cm고 블루 서프라이즈도 보시면 자, 7cm입니다. 제가 지난번 블루 서프라이즈 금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아직은 여기 핑크가 조금 덜 들었지만 핑크가 완전히 여기 잎장마다 다 들면 엄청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여기 보시고 또 그리고 여기 잎장도 여기를 보시면 <laughs> 자, 어떻게 이렇게 뭐를 대고 막 그린 것처럼 요렇게 자, 반듯합니다. 블루 서프라이즈 금. 아, 너무 예쁩니다. 자, 얘랑 353번 마리아 철화 대형종 요렇게 한 모둠이 5만원에 판매합니다. 다음은 354번. 자, 이 아이는 지난번 영상에 한번 올려드렸는데, 요 단독으로 올려드렸는데 아직 판매가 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근데 이 아이가 또 군생이 한 4두 정도인데 뭐 하나하나 다 금이 또 너무 잘 들었습니다. 뭐 하나 무시 있는 것도 없고 금이 이 정도면 군생치고 금이 잘 든 아이입니다. 옆에는 엘콘. 아, 엘콘이 항상 이렇게 화면 찍으면 좀 흐릿한 느낌인데 사실 이 정도면 조금 더 이제 완전 활착하면 완전히 조금 더 크면 여기 자리에서 완전히 활착해서 크면은 자기 본연의 모습이 다 나올 100%의 아이입니다. 자, 근데 지금은 아직 어려서 그런지 아직은 약간 흐릿하다기보다 색깔이, 엘콘 아시는 분은 뭐 아실 것 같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지금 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354번 4번 마리아 군생. 이 아이 전체 사이즈가 12cm고요. 큰 아이 사이즈는 보시면 뭐 거의 뭐 9cm 가까이 되고, 자, 엘콘 생을 보시면 6cm 넘습니다. 오늘 요 군생이랑 엘콘 생얼 요 아이 한 모둠에 5만원 하겠습니다. 다음은 355번 안동먼디 군무지랑 엘콘. 이 아이는 완전 입장이 널찍널찍한 한엽 엘콘입니다. 엘콘 금입니다. 자, 안동먼디를 한번 보시면 지금 요렇게 빨간 물들미 요렇게 예쁩니다. 그래서 이 안동먼디에서 금이 나오면 그 금값이 막 그렇게 비싸다고 합니다. 아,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<laughs> 이런 데 보면 지금 금줄이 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, 오늘은 저는 요 두 아이를 오늘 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안동먼디 요 금무지 요거 하나만 해도 뭐 4, 5만원 하는데 오늘 저는 요렇게 자, 두 개 한 모둠 5만원에 판매합니다. 안동먼디 군무지 뭐 이 아이도 거의 10cm입니다. 엘콘 철화 이 아이는 뭐 5.5, 6cm 되는 아이입니다. 자, 엘콘 엘콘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이가 지금 한엽성이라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자, 355번 요 두 개 한 모둠, 2종 모둠 5만원입니다. 356번, 자, 엘콘 철화금입니다. 야, 어떻게 요렇게, 자, 단아하게 요렇게 촥 요렇게 날개를 펴서 이렇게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엘콘 철화. 자, 이 아이 긴 쪽 사이즈는 뭐 10cm, 11cm고요. 자, 여기, 자, 엮임 사이즈도 9cm입니다. 엘콘 철화랑 또 여기 보시면 마리아 이 아이 백복륜 금입니다. 자, 이 아이도 한번 보시면 금이 오늘 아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다 하나같이 예쁜지. 아, 진짜 아이들 마리아 이렇게 좀 작을 때는 금이 좀 덜 보이는 경향이 있지만 또 이렇게 금열에 들어가는 거 보면 뭐 고수님들께서 조금 이렇게 금이 아예 처음부터 많이 문 것보다가 조금씩 묻은 거 나중에 다 나온다고 하시더니 정말 이렇게 아이들이 갈수록 점점 금이 발현이 예쁘게 잘 되고 있습니다. 356번 마리아 쌩얼. 자, 이 아이는 뭐 거의 10cm입니다. 오늘 356번 요거 2종 한 모둠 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가 <laughs> 여러분들께 아직 지금 뭐 좀 조금 더 저렴하게 드리니 요럴 때 얼른 찜해 가시면 좋겠습니다. 꽃길 금다육이었습니다.